할렐루야, 반갑습니다. 11월 14일 11월 두 번째 주 화천장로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예수가 좋다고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주일을 맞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매일 죄를 짓고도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죄 용서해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삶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뒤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말씀을 나누며 함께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고 매일의 일상 가운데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시작 시간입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9장 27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친구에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장 27절입니다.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 물과 기름이 있어요. 과연 이 둘은 섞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둘은 절대 섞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물과 기름에 비누를 넣는 거예요. 비누에 있는 계면 활성제의 성분이 물과 기름을 하나로 섞어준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에서도 물과 기름처럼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을 것 같은 두 사람이 등장해요. 이 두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바울과 바나바입니다. 이들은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날 정도로 친했지만 처음부터 사이가 좋았던 건 아니에요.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매우 다른 사람이었어요. 바나바는 교회가 처음 시작되던 때부터 사도들과 함께 교회를 섬겼어요. 얼마나 교회를 섬겼는지 착한 사람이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칭찬도 들었습니다. 한편 바울은 정반대의 사람이었어요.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 것에 앞장설 정도로 교회를 위협하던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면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다 잡아갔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지요. 그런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었어요. 그리스도인이 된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던 바울은 거침없이 예수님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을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저도 여러분과 친구가 되어서 같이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자신을 잡아가거나 해칠까봐 겁이 났거든요. 아무도 바울을 믿지 않았지만 그런 바울에게 손을 내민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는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일, 변화된 바울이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고 다니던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나바는 바울을 믿어준 거예요. 바나바는 바울의 손을 이끌고 예수님의 제자들 앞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는 바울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었지요. 여러분, 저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답니다. 여러분, 그리고 바울이 예수님을 얼마나 진실한 마음으로 전했는지도요. 그러니까 우리 바울과 친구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데 힘씁시다. 이렇게 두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 안에서 서로 친구가 되었어요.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된 거예요. 그 후 바울과 바나바는 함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방인이 모인 안디옥 교회로 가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함께 누렸지요. 뿐만 아니라 전도 여행도 함께 다니면서 많은 일을 겪었어요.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수님을 전하기도 하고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만나 걷게 하기도 했어요. 이처럼 그들은 함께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며 놀라운 기적도 행했어요. 비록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로 위협을 당해 죽을 뻔하고 마을에서 쫓겨났던 일도 있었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 안에서 함께 기뻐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두 사람은 함께 친구가 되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나와 비슷한 사람과 나와 다른 사람 중 누구와 쉽게 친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친구들을 살펴보세요. 나와 비슷한 모습이 맞나요? 다른 모습이 맞나요? 우리는 나와 비슷한 사람과는 쉽게 친구가 되지만 나와 정반대의 성격이나 생각이 다른 사람과는 쉽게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매우 달랐지만 쉽게 친구가 될 수 있었어요. 심지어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많이 괴롭혔는데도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었을까요? 바울과 바나바는 오직 예수님 안에서 친구가 될 수 있었어요. 그들이 함께 복음을 전하며 친구가 되었듯이 나와 다를지라도 예수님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서 친구가 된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첫째, 친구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사이예요. 우리는 살아온 환경도 성격도 달라요. 키와 몸무게도 다르고 좋아하는 계절도 다르고 싫어하는 음식도 달라요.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서로 다른 모습을 이해하고 서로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답니다. 둘째, 친구는 서로의 허물을 받아들이는 사이예요. 친구는 누군가를 떠올리며 쟤는 예전에 다른 친구를 놀리는 애였어. 저런 애랑은 친해질 수 없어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서로의 잘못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서로의 잘못을 받아들이고 용서해 주어야 한답니다. 셋째, 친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사이예요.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일을 위해 우리는 하나가 되었어요. 서로의 장점을 인정할 때 우리는 그 장점을 사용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답니다. 예수님은 서로 다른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나란히 불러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서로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기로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친구들의 손을 잡고 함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화천장로교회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9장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복음을 나누었습니다. 이 제자에 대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바울과 바나바의 관계와 같이 서로 믿음의 자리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함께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 우리가 이제는 하나가 되어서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격려하며 세워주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이 세상 가운데 걸어나갈 수 있는 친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구들의 삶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사랑하심과 은혜 가운데 걸어나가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